안녕하세요. 리틀안나입니다. 오늘은 저번 수업에 이어서 예쁜 자지 다음에 예쁜 보지란? 이라는 내용인데요. 주제가 주제인 만큼 많이 민감한 말들이 나올 수 있어요. 혹시라도 너무 의기소침해 하지 마시고 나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릴 거긴 한데 어디까지나 이제 성기 모양은 사람마다 다 타고나게 달라요. 그러니까 취향의 차이일 뿐이지 모나거나 좀 특출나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걸 받아들이고 정형화된 미에 집착하지 말기. 요 정형화된 미 같은 경우 옛날 우리 강남 미인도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성기에도 살짝 그런 강남 미인도 같은 그런 레퍼토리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집착하지 말기. 그리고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합시다. 이게 결국엔 제가 그 이전의 내용이랑 오늘 알려드릴 내용이랑 이게 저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예쁜 보지란 할례하고 소음순 수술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이 두 가지를 아셔야지 내가 어떤 예쁜 보지일까라는 걸 알 것 같아서 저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도록 제가 따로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할례 먼저 설명드릴게요. 할례는요, 이제 여성의 생식기를 꼬매요. 그리고 이제 음핵을 우리 클리토리스라고 하죠. 그쪽을 이제 커터칼로 잘라냅니다. 네, 그렇게 잘라서 순결을 강요하는 그런 잘못된 행위, 관습, 종교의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지금에 들어서는 이런 할례하는 게 많이 줄어들기도 했고, 이제 정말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경우도 많아졌다고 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관습이다 보니까 쭉 이어져 내려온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질 입구를 아예 막거나 조금의 구멍만 남긴 채 잘라내고 꼬매요. 어떤 거냐? 이렇게 질 입구가 있고 클리가 있잖아요. 클리 땡강 하고 잘라버리고 질 입구도 그냥 꼬맵니다. 근데 질 입구를 꼬매게 되면은 우리가 생리를 할 때 피가 나올 구멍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끝에다가 구멍을 살짝 만들어 두거나 아니면은 꼬매고 나서 어떻게 꼬맨 곳 사이에서 어떻게 잘 빼가지고 좀 정리를 하셔야 되는 그런 일이 있죠. 그래서 월경이 시작되면은 피가 나올 틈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고이거나 염증이 생기고 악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기사에는요, 할례를 받은 여성분인데 밑에서 냄새가 너무 심해서 남편한테 버림받았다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착잡한 내용이긴 한데 이 밑에서 또 설명드릴게요.
이 막은 입구는요, 우리 순결을 위해서 꼬맸잖아요. 근데 이제 결혼도 하고 이제 아이도 출산해야 되니까 또 남편한테 성관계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관계 출산을 위해서 다시 잽니다. 얼마나 슬퍼요. 꼬맸다가 쬐다가 꼬맸다가 쬐다가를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죠? 저의 좀 개인적인 의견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제 여성의 순결이 진짜 마치 남성의 소유인 것 마냥 많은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당연한 것처럼 말하는데요. 내 건 내 거고 네 건 네 거예요. 내 성기는 내 성기고 네 성기는 네 성기예요. 그러니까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남자도 솔직히 순결하진 않잖아요. 여자보다 더 발랑 까졌으면 까졌지. 남자분들이 순결을 지키는 경우는 난 한 번도 본 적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런 남자들이 여자에게만 순결을 원하는 이 세상에 참으로 진짜 병신 같습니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여자한테만 순결을 바라고 남자 니들은 순결을 안 지켜? 억울하잖아요. 그쵸? 나는 give and take가 돼야 된다 생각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요새 막 반반 결혼, 막 통장, 데이트 통장 반반 다 지출하고 사회생활 하면서 돈도 벌어야 되지 애도 봐야 되지 하는데 아직까지도 give and take부터 해서 반반도 제대로 안 되는데 이 부분이 정말 남자분들이 너무 양심 뒤졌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Give and take가 매우 안 되는 부분이고요. 새 집을 줬더니 헌집을 주는 경우예요. 그래서 정말 정신 차렸으면 좋겠고 더러운 건 더러운 것들끼리, 순결을 지킨 여자는 순결을 지킨 남자를 만났으면 합니다. 여자분의 순결이 물론 고귀하고 아름답고 멋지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당신의 그 남자가 순결을 줄 정도로 그걸 바칠 정도로 멋진 사람인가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남자는 자기의 순결을 지켜서 사랑하는 여자에게 주지 못했는데 왜 당신만 자꾸 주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 저는 이걸요, 한심하고요, 멍청하고요, 내로남불이고요. 이 내로남불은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인 거예요. 네. 이 내로남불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남자들은 솔직히 많이 하잖아. 오히려 남자들은 경험이 적으면은 욕먹고요. 경험이 많으면 오, 좀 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좀 능력 있나 보다? 잘하나 보다? 이렇게 추켜 세우는 이런 세상이에요. 사실 지금 젊으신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남자분들은 이제 양다리 걸치거나 두 집 살림 하는 것도 능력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남자들한테 있어서 성경험은 자랑할 일이지만 여자들한테 성경험은 적어도 드러내면 안 되는, 진짜 무조건 숨겨야 되는 그런 일들이었거든요. 그런 세상에서 저는 살았어요. 지금 어리신 분들, 지금 막 성인 되신 분들한테는 조금 와닿지 않는 말일 수 있는데 나이 좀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한심하고 멍청하고요. 내로남불의 시건방지고 보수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싫어요. 내가 왜 여기에서 남자를 안 하고 사람들이라 했냐면, 우리 살짝 나이 드신 어머님들, 나이 드신 아버님들, 우리 시어머니, 고모부터 해가지고 온갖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다 옛날 사고방식을 하세요. 굉장히 구시대적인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사실 그 세대에선 그게 당연한 거였으니까 이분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됐다라고 지적하기가 조금 힘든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면 그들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렇게 배워왔으니까요. 근데 지금에 들어서, 현대에 들어서 아, 이게 잘못됐구나를 알면은 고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안 고쳐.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저는요, 이 세상에 당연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또 우리가 그 당연하다고 하는 것도 만들어낸 것뿐이에요. 엄마가 자식한테 주는 사랑? 당연하지 않아요. 옛날에는요, 진짜 IMF 터졌을 때는 아이들 버리고요, 유치원에, 아니 그 고아원에다가 버리고요. 그런 일들도 많았고 앵벌이 시키는 것도 많았어요. 지금은 대한민국도 잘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과거에 안 좋았던 어두웠던 일들이 지금 젊은 분들한테 안 보이는 것뿐이지 있었던 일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사랑이 당연한 게 아닌 것처럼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게 정상이지만 당연하지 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옛날에도 순결이 당연했지만 지금은 당연하지 않습니다. 전 정말 불공평하다고 생각해요. 여자만 순결을 지켜야 된다는 게. 그리고 남자들은 자기들이 실컷 즐긴 건 생각을 안 하고 여자들이 좀 즐겼다 하면은 너무 쉽게 봐. 지들이 걸레라는 생각을 안 해. 그래서 저는 이런 걸 싫어합니다. 네. 그래서 할례도 당연히 잘못된 거고, 내가 왜 예쁜 보지란이라고 했는데 이런 내용들 왜 넣었냐. 정말 많은 여자분들이 자존감이 낮아요. 이게 다 자존감이 낮다는 게 상대방한테 맞춰주는 것들이 많고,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어르신들한테 유교 사상에 대해서 주입받았으니까 그렇게 공부를 했고 그렇게 교육을 받고 그렇게 예절 교육을 받았으니까요. 아직까지도 대대손손 내려오는 안 좋은 정말 유교 사상의 단점들만 모아서 있는데, 특히 제가 조금 이제 그런 세대기는 해요. 근데 막 진짜 이제 막 갓 성인 되신 분들, 20살 분들 어떨지 모르겠어. 세대 차이 있다는 것만 감안하고 봐주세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사랑하는 사람한테 다 퍼주고 좀 바보같이 미련 곰탱이 마냥 살지 말라고 내가 예쁜 보지를 설명할 거지만 이 할례 부분과 저의 개인적인 의견 먼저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야동에서 보는 보지가 이런 보지거든요. 이런 여자 성기예요. 근데 야동에서 보는 거는 그분들도 보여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관리를 다 합니다. 그분들은 그게 직업이잖아요. 근데 우리 일반 여성분들은 그게 직업이 아니잖아요. 직업 여성이 아니니까. 그랬을 경우에 이런 모양을 갖고 태어나기가 솔직히 쉽지 않아요. 서양 분들도요, 소음순 이렇게 늘어난 분들 많아요. 심지어 여기 늘어난 소음순에다가 피어싱을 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유두 피어싱 마냥 이제 이 성기에도 피어싱을 합니다. 근데 이 피어싱은 나중에 또 얘기하기로 하고, 일단 소음순 수술을 하는 경우는요, 이 넓은 소음순 때문에 질염이 생기고 이 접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얘네들이 또 성관계하면서 말려 들어가서 불편한 거죠. 그리고 청바지를 입거나 옛날에는 스키니진 많이 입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스키니진을 많이 입던 세대들은요, 여자들은 여기 사타구니부터 해서 소음순, 대음순까지 착색되신 분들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갈색 보지라고 해서 갈보라고 되게 여성분들이 성관계를 많이 한 경우 좀 여자를 비하하고 낮추는 말이잖아요. 많이 해서 어두운 게 아니라 타고난 본인의 이제 멜라닌 색소 차이, 그리고 또 타이트한 옷을 입었을 때 이제 딱 붙다 보니까 마찰 때문에 생긴 착색, 이런 거라고 보는 게 나는 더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소음순이 크잖아요. 그러면 팬티에도 찝혀요. 옛날에는 또 이제 여자분들 사각 팬티 같은 거 입지도 않았어. 여자는 무조건 리본 달린 삼각 팬티였어. <laughs> 저는 그런 세대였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사각 팬티가 등장하고 여자분들 것도 이제 좀 더 넉넉한 사이즈의 팬티가 나오기는 합니다만 옛날엔 그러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팬티에 찝히는 불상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검정색 부분을 했는데 이 부분이 접히는 부분이에요. 날개 이렇게 살짝 있고 그리고 여기 끝부분도 살짝 어두운데요. 이 부분이 마찰 때문에 이 검정색 부분은 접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두운 거고요. 항문 쪽이야 당연히 좀 어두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면 살짝 핑크빛하고 이제 살짝 레드 컬러 조금 붉은색이잖아요. 이게 원래 본인 컬러예요. 여기 가운데가. 근데 여기 끝부분에 어두컴컴한 데는 이제 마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불편하면 어떻게 수술을 하느냐, 이렇게 자릅니다. 끝부분을 커팅합니다. 그래서 이 끝부분 어두웠던 부분이 잘려져 나가잖아요. 그래서 처음 수술하고 나서는 되게 밝아. 그래서 진짜 핑보예요. 근데 이게 시간 지나면요, 다시 착색이 돼요. 왜냐면 우리가 입는 바지, 속바지 다 입잖아요. 솔직히 여자분들 팬티 입지, 속바지 입지, 그 위에 치마 입지. 그리고 치마에도 안감에도 치마 바지가 또 있어요. 그것부터 하고 심지어 생리하면은 생리대 또 착용해야 되지. 그리고 탐폰을 쓴다 하면은 탐폰에 그 잡아당긴 줄 있잖아요. 그 줄이 여기 이렇게 사이에 틈틈이 낄 때가 있어. 그러면 이것 때문에 또 눌려서 아프고 착색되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주변이 살짝 갈색이잖아요. 소음순 수술하기 전에는 소음순이 넓어서 여기가 갈색인 걸 잘 몰라. 근데 자르고 나면은 생각보다 내 주변에 이쪽에도 피부도 착색이 많이 됐구나. 좀 갈색빛이 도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마찰이 계속 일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성기가 어두운 거는 여자분들만 어두운 게 아니라요, 남자분들도 어두워요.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예쁜 자지란 해가지고 남자분의 성기에 대해서 그림도 그리고 색칠도 하고 투톤 자지, 쓰리톤 자지 이렇게 설명드렸는데요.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기는 성기예요. 이거를 미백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미백을 해야 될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합니다. 결국엔 미백을 하겠다는 것도 내가 만나는 사람한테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잘 보이고 싶어서인 거잖아요. 물론 자기 만족을 위해서 미백을 할 수도 있죠. 브라질리언 왁싱 하시는 분들은 이제 털 다 뽑고 나니까 나 밑에 왜 이렇게 거무죽죽해 하면서 미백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기 관리용으로. 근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그냥 잘 보이고 싶어서, 내가 경험이 적은 여자인 것처럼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미백하는 거는 살짝 자기 몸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정말 자기 주도권 잘 가지고 남자한테 이끌려 다니지 말고 자기 인생 잘 살았으면 합니다. 네. 그렇게 네, 마찰이 적은 곳은 붉지만요, 접히거나 쓸리는 곳은 이렇게 다시 어둡게 변합니다. 당연히 소음순, 대음순, 미백 다 가능하고요. 레이저 쏘면 됩니다. 이 예쁜 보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예쁜 보지에 대해서 기대하신 분들 굉장히 많겠지만 조금 실망하셨을 것 같아요. 예쁜 보지는 사실 없어요. 네. 하하하. 그나마 못생긴 보지가 있다면 소음순이 너무 넓은 거? 근데 이런 경우에는 제가 그전 영상 남자편에서도 이제 남자들 개불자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이렇게 늘어나고 이렇게 넓은 걸 좋아하는 취향의 분들도 계세요. 흔하진 않지만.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조금 매니악하신 분들한테도 수요가 있는 건데 굳이 이거를 못생겼다라고 말해야 될까라는 생각하고요. 그래서 예쁜 보지를 주로 핑보라고 하지만 그건 타고난 것보다는 관리하는 거고요. 핑보라는 거는요, 여기가 핑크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이 적은 여자분들이 여기가 착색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사실 남자하고 성관계를 많이 한다고 해도 업소녀가 아닌 이상, 내가 전문적인 창녀가 아닌 이상은 하루에 몇 번을 하겠어요. 그쵸? 일주일에 남자친구 만나도 한두 번 할까 말까? 그마저도 이제 연애 초창기에는 불탔다가 시간 지나면은 섹스리스 되는 거고, 부부들은 또 섹스리스 되는 경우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좀 불륜도 많이 피고 그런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성관계만으로 이렇게 어두워지기는 솔직히 쉽지 않고요. 이거는 진짜 팬티, 달라붙는 팬티, 스타킹, 속바지, 그리고 또 스키니진 이런 것들이 영향이 크다고 봅니다. 타고난 피부 타입도 있겠지만은 나는 스키니진의 영향이 제일 크다고 봐요. 그래서 예쁜 보지가 핑보라고 다들 알고 계신데, 물론 핑보 예쁘죠. 박음직하고 먹음직하고 핥을만하고 너무 예쁜 거 알죠. 특히 남자분들은 단순해서 조금 멍청해서 그냥 예쁘면 그만 이런 거거든요. 이게 가짜더라도 예쁘면 그냥 합니다. 나중 가서 이거 가짜야? 이럴 수 있겠죠. 근데 여자분들 입 닫고 있으면 모른다는 거지. 그래서 남자분들이 사기를 또 은근히 당하잖아요. 그런 겁니다. 이제 여자분들이 사기당하는 거는 사랑하니까 감정 때문에 그렇게 사기당하는 경우가 많고 정이 많아서 사기당하는데, 오히려 여자분들 책임감이 정말 세요. 강해요. 근데 반대로 남자분들은 좀 없죠. 없지.
네, 남자분들은 좀 호기롭게 겉모습만 보고 달려들었다가 뭔가 불나방처럼 달려들었다가 이제 장렬히 불타서 죽어버리는 그런 케이스의 남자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갈보를 남자분들이 조심해라 라고 하시는데요. 아니에요. 남자분들 갈보보다 핑보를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핑보는요, 타고나신 분들보단 관리를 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분의 과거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핑보를 기대하고 오신 남자분들은 겉모습에 현혹되지 말고 진정한 내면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자분들도요, 굳이 막 너무 열심히 남들한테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아요. 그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어. 우리가 백날 첫날 예쁜 건 아니에요. 우리가 20대가 지나고 노화가 계속해서 오기 때문에 그냥 곱상하게 아름답게 추하지 않게 늙어가면 난 그게 다행이라고 봅니다. 굳이 막으려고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떻게든 남자한테 잘 보이려고 남미새처럼 여왕벌처럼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남자가 전부는 아니에요. 물론 사랑하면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얼마든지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거지만 그게 아니라면, 긴가민가 하다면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여자분과 남자분의 성기는요, 우리가 소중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유튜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가끔 자극적인 단어를 좀 써야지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 우리가 수업 시간에도 딴 얘기 하다가 지루한 교육 이야기 하다 갑자기 선생님 첫 경험썰, 첫 연애썰 풀어주세요 하면은 다들 애들 귀 쫑긋 세우는 거랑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자극적인 단어 쓴다고 뭐라 하지 말아주시고, 또 되게 이게 또 극과 극이야. 너무 자극적이에요. 또는 나 이거 무난한데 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저도 나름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조절하고 있습니다. 자, 취향의 차이일 뿐이에요. 모양이 소음순 넓은 걸 좋아하든 작은 걸 좋아하든 취향 차이고요. 핑크를 좋아하든 갈색을 좋아하든 정말 취향입니다. 그래서 모나거나 특출난 건 없어요. 우리가 이 성기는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를 깨닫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요. 너는 왜 이렇게 생겼어? 난 아닌데 하면서 되게 배제할 수도 없는 거예요. 해서도 안 되는 거고 다른 건 당연한 겁니다. 내가 살아온 것처럼 남이 똑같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세상에 당연한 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만든 거라고. 근데요, 사람은 살아온 환경과 모든 성격들, 엄마 애기 뱃속에서부터 해가지고 다 다르기 때문에, 성장하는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다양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양함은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형화된 미에 집착하지 말기, 강남미인 성형도처럼 이제 집착하지 말기, 야동에서 보는 것처럼 당연히 핑크 색깔, 소음순이 넓지 않고 타이트한 거 이런 거 집착하지 말기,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이런 성기의 모양과 그림에 대해서 설명드린 거는 이번이 마지막이었으면 해요. 특히 남자분들이 포경수술에 대해서 너무 많은 문의를 주셔서 제가 최근에 포경수술로 영상을 몇 개 올렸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저의 영상을 보고 흥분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저희 영상을 보고 아, 다른 것도 받아들이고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저럴 수도 있구나, 내가 되게 편협한 생각을 했네 하고 조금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거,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꾸고 좀 행위를 좀 개선해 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딸치는 거는 저는 원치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성교육 예쁜 보지란 할례와 소음순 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남자분들만 수술하는 게 아니라요, 여자분들도 자르는 수술 다 합니다. 억울해하지 마세요. 이따가 또 영상 또 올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안녕.